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헤드조스입니다. 지금까지 디아블로포가 오픈하고 약 한 달 정도의 시간이 지났습니다. 그들이 예고한 칠월 중하순, 새로운 시즌에 점점 다가가고 있는데요. 새로운 시즌에는 디아블로의 세계가 어떻게 바뀌고 어떤 내용의 패치가 적용되는지 이에 관한 정보를 디아블로 개발자가 칠월 칠일 새벽에 라이브를 진행하여 알려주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은 개발자들이 라이브에서 전한 내용을 간단하게 정리하는 영상이 되겠습니다. 어떤 내용이 있었는지 함께 확인하시죠. 먼저 칠월 칠일에 새로운 업데이트가 있습니다. 새로운 업데이트에서는 지옥물결의 상자에서도 유니크 아이템이 나오도록 변경되었다고 합니다. 악의 종자 시즌이 시작된다고 합니다. 시즌 시작일은 칠월 이십일일이고 시즌이 시작되면 디아블로의 세계에는 악에 감염된 다양한 몬스터들이 등장할 것이고 이에 맞서는 새로운 엔피씨, 코르만드가 등장한다고 합니다. 코르만드는 전직 빛의 대성당 사제로 새로운 악에 맞서는 방법을 찾고 있는데요. 모험가와 함께 새로운 악의 비밀을 찾아내고 없애는 것이 이번 시즌의 내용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악의 종자 시즌의 새로운 몬스터, 악의 종자 광전사 몬스터를 처치하면 악의 종자 심장이 드랍됩니다. 이 악의 종자 심장을 사용하면 더 강력한 몬스터가 등장하는데요. 더 강력한 몬스터를 처치하면 속박된 심장의 아이템을 얻을 수 있으며 해당 아이템은 기존 보석처럼 아이템에 장착하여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심장은 기존 보석과는 다른 강력한 효과를 낸다고 하는데 효과는 총 삼십이 개가 존재하고 색상은 네 가지가 존재하며 색상에 따라 장착할 수 있는 부위가 다르다고 합니다. 심장은 장비에 한번 장착하면 다시 제거할 수 없으며 다른 심장으로 교체하면 기존에 장착했던 심장은 삭제된다고 합니다. 더 강력한 심장을 얻기 위해선 더 강력한 악의 몬스터를 잡아야 하는데요. 더 강력한 악의 몬스터를 잡기 위해선 기존의 심장들을 분해하여 부르는 자들이라는 아이템을 얻고 이 아이템을 특정한 장소에서 사용하면 강력한 악의 몬스터가 등장한다고 합니다. 이를 통해 더 좋은 심장을 파밍할 수 있다고 하네요. 새로운 시즌이 시작되면서 새로운 아이템들도 추가됩니다. 강력한 전설템과 다양한 위상들, 그리고 다양한 효과를 지닌 고유 아이템들이 나온다고 하는데요. 이 아이템들은 시즌에서만 나오는 것이 아닌 스텐에서도 등장한다고 합니다. 새로운 보스도 등장한다고 하는데 추가적인 정보는 없었습니다. 위 내용의 시즌 추가점들은 시즌 시작 이 일 전에 패치가 적용된다고 하며 칠월 이십일일에는 시즌 전용 콘텐츠와 함께 적용되어 악의 종자 시즌이 시작된다고 합니다.
시즌이 시작되면 시즌 여정이 시작됩니다. 시즌 여정은 총 칠 단계로 이루어진 도전과제로 각 단계를 통과할 때마다 보상을 주는 형식입니다. 보상으로는 칭호와 위상 등이 있으며 단계를 진행할수록 더 어려워진다고 합니다. 시즌 여정의 보상을 얻기 위해서는 호의가 필요하다고 하는데요. 호의는 기본적인 게임 컨텐츠를 플레이하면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시즌 여정은 현질 요소가 아닌 게임을 진행하는 유저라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컨텐츠라고 하니 자유롭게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시즌 여정에 추가로 배틀 패스도 등장합니다. 배틀 패스는 디아블로 상위 에디션을 구매하셨던 분들은 추가 구매 없이 사용할 수 있으며 기존 에디션 분들은 구매하셔야 하지만 구매하지 않아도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무료 아이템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배틀 패스의 보상으로는 다양한 꾸미기 아이템들이 있고 이번 시즌에 새롭게 추가되는 시즌 축복이라는 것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시즌 축복은 캐릭터를 일정 레벨을 달성하면 부가적인 효과를 받을 수 있는데요. 불타는 재라는 아이템을 통해 경험치와 골드 획득량 증가, 비약 지속시간 증가, 여러가지 확률 상승 등등 다양한 효과를 받을 수 있고 불타는 재를 더 사용하면 효과가 더 증폭된다고 합니다. 시즌 축복은 배틀 패스에 포함되는 내용이지만 배틀 패스를 구매하지 않은 유저도 얻을 수 있는 보상이며 배틀 패스를 구매한 유저에게는 인게임 밸런스와 무관한 꾸미기 아이템만이 추가적으로 지급된다고 합니다. 악의 종자 시즌이 시작되면 이미 밝힌 지도와 릴리트 제단, 명망은 모두 이관된다고 합니다. 이와 관련된 논란이 많았는데 모두 이관해주기로 결정하였고 그에 따라 시즌 시작 전에 명망을 모두 클리어할 것을 권장드린다고 하네요. 명망을 이전하기 위해서는 이미 존재하는 캐릭터에 로그인을 해서 데이터를 이전해야 한다고 합니다. 시즌 시작 이 일 전인 칠월 십구일부터 진행이 가능하며 명망을 가장 많이 진행한 캐릭터로 이전하는 것을 추천하지만 본캐와 부캐가 각자 다른 방향으로 진행하였다면 두 캐릭터 모두 접속하여 이전을 해야 한다고 합니다. 시즌 원은 총 삼 개월 동안 진행한다고 합니다. 시즌 원 패치는 여기서 끝이 아닌 새로운 시즌이 시작되면 계속해서 패치를 진행한다고 하며 유저들의 의견을 열심히 수용하고 있으니 지켜봐달라는 내용이 있었습니다. 새로운 시즌에 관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